안녕하세요, 유씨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어, 슈퍼커브, 혼다에서 나온 신형 슈퍼커브의 샤드 사십팔 탑박스를 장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우선 필요한 공구는요, 전동 드라이버. 만약에 전동 드라이버가 없으시면 이 수동 드라이버로 열심히 돌려야 됩니다. 어, 이거 인터넷에 전동 드라이버 치시면 그렇게 안 비싸요. 한 삼만 원 정도 할 겁니다. 어, 앞으로 뭐 이런 게 계속 집에서도 필요할 수 있으니까 한 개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십 밀리미터 스파너, 십자 드라이버 십 밀리미터 스파너만 있으면 네, 요 놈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장착 한번 해볼게요. 가시죠. 첫 번째, 탑박스를 열어 열쇠를 찾는다. 두 번째, 열쇠를 이용해 플레이트를 분리시킨다. 세 번째, 탑박스를 열어서 조립에 필요한 구성품을 뺀다. 필요한 것들만 챙긴다. 나머지 구성품은 버려도 됩니다. 네 번째, 플레이트에 박힌 네 개의 피스를 분해합니다. 다섯 번째, 플레이트 커버를 분리시킨다. 여섯 번째, 짐대의 플레이트 중심을 잡는다. 일곱 번째, 플레이트 뒤쪽에 클립과 볼트를 넣는다. 여덟 번째, 플레이트 짐대 뒤편 볼트에 갈매기 와샤와 너트를 넣어서 가조립한다. 아홉 번째, 좌측 짐대 뒤편 볼트에 갈매기 와샤를 넣고 가조립한다. 열 번째, 가조립한 좌측 볼트 너트를 스패너를 이용해 조립한다. 열한 번째, 좌측 볼트 너트를 조립하고 플레이트 중심을 확인한다. 열두 번째, 우측 볼트 너트를 스패너를 이용해 조립한다. 열세 번째, 전동 드라이버와 스패너를 이용해 조립이 잘 되었는지 한 번 더 확인한다. 열네 번째, 총 네 개의 클립과 갈매기 와샤 그리고 볼트 너트를 같은 방법으로 조립을 한다. 열다섯 번째, 전동 드라이버와 스패너를 이용해 네 개의 볼트 너트 조립 상태를 다시 한 번 더 확인한다.
열여섯 번째, 플레이트 커버를 닫는다. 열일곱 번째, 플레이트 커버 피스 네 개를 조립한다. 열여덟 번째, 마지막으로 샤드 사십팔 top box를 플레이트에 조립을 한다. 열아홉 번째, top box를 열어서 아래로 힘껏 딱 소리 날 때까지 밀어준다. 마지막 스무 번째, top box 플레이트에 체결이 잘 되었는지 몇 번을 확인한다.
장착하는 거 보셨죠?
끝!
네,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어, 대략 한 삼십 분에서 한 사십 분? 아니지, 뭐 처음 하시면 한 시간 정도 걸릴 수 있고요. 이게 샤드 사십팔이 단시간 내에 사랑받았던 이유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았던 이유는 디자인이고요. 그 다음에 퀄리티고요. 그 다음에 이거예요. 원터치. 네. 원터치로 열고 닫는 것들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손잡이에 버튼을 누르면 이 손잡이 올라오는 그 속도와 그런 디테일함에 매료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도 사실 어, 이거 눌러보고 손잡이 별거 아니지만 손잡이가 스무스하게 탁 올라오는데 고급스럽더라고요, 되게. 이런 것들 때문에 샤드가 단, 단기간 내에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어, 구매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제가 아래에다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거기에다가 문의해 주시면 되고요. 어, 조금이라도 유씨 아저씨에게 도움을 주시고 <laughs> 싶으신 분들은 예, 유씨 아저씨한테 사시면 됩니다. <laughs> 저도 묵고 살아야 되니까요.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네. 하여튼 어, 앞으로 제가 이거 말고도 다른 것들도 예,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올려서 네, 바이크 자가정비뿐만 아니라 간단한 것들은 네, 스스로 할 수 있는 어, 정도의 실력이, 바이크는 조금이라도 알아야 됩니다. 알아야지 음, 사고도 덜 날 것이고, 그 다음에 혹시 모를 대비를, 예, 장거리 여행을 갔는데 뭐 혹시 모를 그 혼자서 이렇게 해결해야 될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알면, 네, 알면 나쁠 거 없잖아요. 네. 이상 오늘은 샤드 사십팔 슈퍼커브의 신형 슈퍼커브의 샤드 사십팔을 장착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